안녕하세요. 또 돌아왔습니다.
예!
우리는
고! 아비! 아따! 아이고.
<laughs>
됐고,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려요!
네.
뭘로 나 그지 저래 뭐야. 저희가 오늘 모인 이유는 웃음 참기와 울음 채, 참기 챌린지를 한번 해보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자, 그래서
뚜루뚜뚜. 아, 멈추지 않아.
자, 울다 웃으면 똥꼬, 아, 예. <laughs> 울다 웃으면 어딘가에 털이 나기 때문에 우리는 웃다가 울겠습니다. <laughs> 아, 잠깐만.
정말로?
우리 그러면 벌칙하자. 벌칙.
벌칙을?
뭐지?
벌칙을.
요거?
이거 할래? 나 진짜 세.
센 걸로 이걸로.
때리면.
그래, 이걸로 합시다.
응, 그래. 네. 오전에 올라온 따끈따끈한 영상.
아, 하기 전에 좀만 웃자. 아, 이거 봤어. 아씨, 큰일 났다.
일명 도끼질. 잘한다 소리를 들으려면 한 호흡에 백 번씩 활을 휘둘러야 한다.
뭐 방어할 틈이 없이 그냥 무너지게 되는. 그렇지.
청년회장 임춘식입니다.
누가 울어?
인간이 가장 큰
이거 솔직히 이거 솔직히 아 이거 이거 솔직히 아 이거
누가 울어?
아 이거
이거 안 멈추고 그냥 계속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알았어, 알았어.
그래, 멈추지 마.
공포를 느낀다는 십일 미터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으아! 야!
다른 종목과 달리 제약 없이 관절 기술을 쓸 수 있는 것도 삼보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
음, 오늘따라 머리가 마음에 안 드는데.
나 이거 봐.
아, 머리 뜯어버릴까, 이거?
아, 이거 유행했던 건데.
엄청 옛날 거.
엄청 옛날 거. 거의 싸이월드 시절.
음, 싸이월드.
이거 우는 거 아닙니까?
맞아요.
일 점 반점.
오케이.
머리가 마음에 안 들어.
이 언니 좀 심한데?
이런 모질이 새끼들.
친구가 시키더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이씨! 어, 들어와!
이야, 진짜 맛있겠다.
뭐 생선을 또 이렇게 넣는 거예요? 생선 대가리를.
귀여워.
이거 별로 안 웃기다. <clears throat> 귀여운데 그냥?
아, 이거 불안하다.
That are being judged today at the show. Uh,
음.
아이씨.
마이너, 마이너스 이 점?
어, 아프겠다.
음, 저거는, 어머.
아이씨.
어머, 뭐야? 위험해. 어머.
아이씨.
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소리 벗어.
이 오피서의 가격은 삼십칠억 원이 넘는데요. 국산 중형 승용차 백 대가 넘는 가격입니다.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
제 겁.
시장에서 본 것처럼
아이고.
아, 이거 알지. 이건 뭐.
우리 경제
어, 나 이거 볼 때마다 웃겨.
남일팀이 말씀하셨는데 안경에 안, 그 파리가 앉았습니다. 죄송합니다. 계속해서 얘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라의 경제를 얘기하고 있는데 <laughs> 파리가 앉았습니다.
Wat, wat, wat was dat uh, precies? Wel, uh... Excuseer. Je probeert dan terug uh, je toekomst.
Ik begrijp echt niet wat er hier nu aan het gebeuren is, maar ook soms de, de lieve woordjes.
어떡해.
Een opmerking, een, een...
Ik heb het zelfs.
왜 이러는 거야?
Ik ben eigenlijk mijn vrij.
너무 웃겨가지고 저 목소리.
성대.
음.
이러면 이제 프로토스가 뭐 포지 double leg이냐 터블 어, double leg 예 포지냐 아, 그 포지냐 따라서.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 끝이네요.
나 개웃겼는데.
두 분 중에 이제 한 분 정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솔직히.
그래, 저보다 언니가 혹시 <clears throat>
아, 인정.
인정.
이번에는 빈이
확실히 많이 들어. 나부터 한 번, 한 대, 한 대만?
가자!
아, 이 야리야리 손목 어떻게 때리냐.
여리여리한 거 맞나요?
하나, 둘, 셋.
아,
아이, 야, 때린데 때리지 마라, 진짜.
진짜 아프다.
어디 때렸는데?
아이, <laughs> 찾지 마.
아, 손 치우세요.
사랑합니다. 보내주신 이 사랑.
<laughs> 자, 아, 끝.
어.